아버지 어머니 같은 분들이 보행기 지팡이 짚고 다니신 걸 보면 너무 가슴이 아프죠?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 오시면 보행기 꼭 짚고 다니시라고 말씀드려요.
왜요, 원장님? 안 짚어야 좋은 거 아니에요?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아니에요. 오늘 영상에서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십오 년차 척추수술 애골수 장근수 원장입니다. 십오 년 동안 척추만 진료를 하면서 허리가 아프셔서 종종 실버카, 지팡이나 보행기를 짚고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당장은 이 친구가 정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시지만 허리에 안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계속 써도 되는지 정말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팡이나 보행기를 사용해도 되는지, 허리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갑자기 생긴 요통으로 최근에 보행기를 사용한 게 아니고 전부터 사용했던 분이라면 계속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치료 중이라도 허리가 굽은 것 때문에 허리를 잘 삐끗한다든지 전방 주시가 잘 되지 않아 항상 안전사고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꼭 보행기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수술 후에도 마찬가지로 허리가 다시 펴지긴 힘듭니다. 허리의 대표적인 질환인 디스크, 협착증, 골다공증성 압박골절 모두 허리를 숙이다가 삐끗하면서 증상이 잘 재발될 수 있습니다. 보행기 없이 다니는 것보다는 허리를 지지할 수 있는 보행기나 지팡이를 짚고 다니시는 게 재발을 줄여줄 수가 있어서 권유드립니다. 허리 통증이나 다리 통증으로 인해 지팡이나 보행기를 사용하시는 어머님들이 많이 계시지요. 하지만 이런 분들의 경우 통증이 너무 심해서 못 걸으기 때문에 보행기가 없으면 걷는 것 자체가 어려우세요. 걷기 운동을 못 하시는 거죠. 의학적인 관점으로는 운동을 하는 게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낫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러한 보행 보조 기구를 사용해서라도 걷다 보면 전신 컨디션이 좋아지고 통증을 이겨냈는데도 훨씬 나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당연히 통증이 심할 때는 무리하게 보행 보조기구를 사용해서 움직이실 필요가 없습니다. 보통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안정을 취하고 기본적인 치료를 하시면 통증이 좀 좋아집니다. 이 뒤로 활동량을 늘리시면 됩니다. 대신 통증이 지속되면 골다공증성 압박골절이 다치지 않아도 발생할 수 있으니 허리가 굽으신 우리 어머님들은 항상 요통이 지속되면 꼭 가까운 병원을 찾아 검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용하지 않고 활동이 줄어든다면 척추 근육이 말라서 더 허리가 굽게 됩니다. 외래에서 어머님 또래들의 환자들 보다 보면 허리가 굽어서 다니기가 힘들다는 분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보행기를 권유하면 이것에 의존하다 보면 허리를 더 못 펼 것 같다고 거부하신 분들도 사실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보행기를 사용해서 외래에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때는 거부했는데 왜 지금은 사용해요 하고 여쭤보면 이 좋은 것을 왜 그동안 사용 안 했나 하고 후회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당연하죠. 어머님 또래의 연세 드신 분들의 치료 목적이 보행 보조기구를 없애는 게 아니라 통증을 조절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갑자기 생긴 요통으로 최근에 보행기를 사용하신 게 아니고 전부터 쭉 사용했던 분이라면 계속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치료 중이라도 허리가 굽은 것 때문에 허리를 잘 삐끗한다든지 전방주지가 잘 되지 않아 항상 안전사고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꼭 보행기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수술 후에도 마찬가지로 허리가 다 펴지긴 힘듭니다. 허리의 대표적인 질환인 디스크, 협착증, 골다공증성 압박골절 모두 허리를 숙이다가 삐끗하면서 증상이 잘 재발될 수 있습니다. 보행기 없이 다니시는 것보다 허리를 지지할 수 있는 보행기나 지팡이를 짚고 다니시는 게 재발을 줄여줄 수 있어 권유드립니다. 보행기를 사용하시다 골다공증성 압박골절로 시술 받으신 우리 어머님 또래 환자분들이 계시는데요. 시술 후 기존 요통도 많이 좋아지셔서 보행기를 안 쓰시는 분이 계십니다. 퇴원하실 때 보행기 사용하시라고 권유드렸는데 시술하고 허리가 펴지셨다고 사용 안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최근에 생긴 급성 골절만 시술한 것이지 기존 허리 굽은 걸 치료한 건 아니거든요. 통증이 좋아져서 허리가 펴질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건 이해하지만 차라리 보행기를 사용해서 빨리 재활 운동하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저희 할머니는 아직 그럴 나이가 아니라고 사용 안 하겠다고 하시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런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죠. 아무래도 주변 시선 때문에 사용하기 어려운 분들도 계시고 보행기 사용이 힘든 환경에 계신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학생 가방, 백팩이라 하죠. 거기에 생수 몇 개를 넣고 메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생각보다 허리가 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허리가 아플 때, 허리가 굽어 있을 때 보행 보조기구를 사용해도 되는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보조기구를 사용해서 걸으실 수 있다면 보조기구를 사용해서라도 꼭 걷자. 운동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걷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상 척추교실 장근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